Awkward. It's a bit awkward to go there alone. Please don't ask awkward questions. I felt awkward to talk with them. 자, 우리는 앞서 바이킹어에서 온 명사와 동사 일부분을 배웠습니다. 자, 기본 개념들을 알고 나니까 그 단어들이 훨씬 더 쉬워지지 않으셨나요? 만약에 그 단어들을 다시 접했을 때 조금이라도 느낌이 달라지셨다면 여러분들은 그 단어를 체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앞으로 이 단어들은 뭐 라틴어, 뭐 게르만어, 중세 영어 이야기 등에서 다시 한 번씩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 단어들 원어민 같은 느낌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원어민들의 영어 DNA 갖게 되지 않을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바이킹어에서 온 형용사 awkward입니다. 자, 이 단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유용하게 많이 사용됩니다. 여러분, 이 단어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는 단어라 하더라도 느끼지 못하면 쉽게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언어는 기계적으로 사용하는데 한계가 있죠. 느껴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 awkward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Awkward. 이 악은 그 인도 유럽어족의 아포에서 왔습니다. 이 아포라는 어근 굉장히 유용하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어려운 단어 중에서 이 아포가 들어가는 단어들이 좀 있습니다. 이건 라틴어 할 때 제가 다룰 예정이고요. 이 아포를 조상으로 많은 후손 단어들이 있겠죠. 자, 이 아포의 의미는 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떨어짐의 전치사 우리 뭐 했죠? Off 했죠? Off. 이 off도 아포에서 온 겁니다. 자, 그러니까 off, off. 자, 먼 친척쯤 되겠죠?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쉬우시죠? 자, 다음은 ward, 접미사입니다. 이 ward도 기억해 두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제가 앞으로 영어 이야기할 때도 자주 등장할 거고 복합 전치사 이야기할 때 엄청 많이 등장할 겁니다. 예를 들면 inward, outward, upward, downward, afterward, homeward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ward의 의미는 뭘까요? 바로 방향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쳐볼까요? 그러면 어떤 방향에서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길을 이탈하는 느낌이 들죠. 자, 길을 이탈하게 되면 우리가 생소한 길, 모르는 길, 또 길이 없는 느낌? 뭐 이 느낌이 들겠죠. 만약 그런 상황에 놓여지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을 가지시나요? 뭐 곤란하고 서툴고 어색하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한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겠죠. 자, 이 awkward는 이 모든 느낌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미권 사람들이 이런 느낌을 가질 때 awkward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 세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It's a bit awkward to go there alone. Please don't ask me awkward question. I felt awkward to talk with them. 자, 이 awkward, 여기에 모든 느낌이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 느낌 중에 어떤 느낌인지는 말하는 사람만 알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Please don't ask me awkward questions. 여기서 이 awkward는 이상한 질문을 하지 말라는 건지, 곤란한 질문을 하지 말라는 건지, 어려운 질문을 하지 말라는 건지, 이 awkward를 느껴야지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 단어를 느끼셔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바이킹에서 온 단어 중에서 부사는 있을까요? 자, 모양상으로 likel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부사일까요? 아닙니다. 형용사입니다. 부사 모양은 하고 있지만 이건 형용사죠. 부사는 없습니다. 제가 추후에 이 형용사 다 정리할 예정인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언급드리겠습니다. 자, 바이킹에서 온 전치사들도 있네요. until과 till입니다. Until과 till 중에서 어떤 게 먼저였을까요? Till이 먼저였습니다. 자, 많은 학자들이 till은 명사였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기본 개념은 방향과 목적이고요. 시간에서만 쓰는 전치사 편에서 until과 till은 접촉과 계속의 시간 전치사라고 말씀드렸죠. 어느 방향으로 가서 목적에 도달하는 겁니다. 이 기본 개념이 왜 생겼는지 이해가시죠? 예를 들면 until 6 o'clock, till 6 o'clock 이러면 6시 방향으로 가서 6시에 붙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에만 쓰는 전치사편 영상 다시 확인하시면 until과 till 이 느낌이 훨씬 더 강하게 오실 겁니다. 우리가 바이킹 단어 200단어를 끝내고 나면 그 깊은 곳에 있는 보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들을 깊고 깊게 파서 그 안에 있는 그 기본 개념이라는 보석을 키게 되면 이 단어들이 쉽게 느껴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느껴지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both the, all the, half the, 자, 이런 단어처럼 the가 왜 뒤로 가는지 이 문법적인 내용이 바이킹어에 숨어 있으니까요. 우리 더 깊이 알아가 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